네네.
네, 잠깐 쉬시면서 우리 아까 못다한 말씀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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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죠?
마술 보여드리려고요, 제가.
와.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의자 좀 주시고요. 네. 자, 잠깐 자리에 앉으시고, 네.
네네.
자, 저희 이제 두 곡 청해드렸는데, 일단 또 두 곡 굉장히 열창해주신 서인국 씨에게 박수 한번 더 보내주시고요.
아, 오랜만에.
그리고, 저 죄송한데, 요런 거는 조금 이렇게 옆에다 세팅을 해주셔야 되는데, 저희 너무 한가운데다가 해주셨네요. 네.
네.
요거, 제 옆으로 좀 위치 좀 조정해주세요. 네. 제가 할게요. 아, 예. 네. 아유, 매너남, 매너남. 자, 지금부터 서인국 씨와 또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할 텐데, 요번 순서는 코너명이 또 있습니다.
네. 네. 뭐죠?
잉국에게 물어봐.
와!
자,
네네. 어우, 재밌겠다.
코너명은 제가 정한 게 아니고요. 네, 죄송합니다.
네네네네.
자, 잉국에게 물어봐는 어떤 순서냐면, 저희 팬분들이 오늘 서인국 씨를 기다리시는 동안 서인국 씨에게 궁금한 거 있으면 좀 저희가 질문을 적어서 여기다 넣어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네. 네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팬분들이 넣어주신 질문 중에서 제가 몇 가지를 무작위로 한번 뽑아서 그 질문을 한번 드리고 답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한번 이걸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아, 그리고 질문이 뽑히신 분에게는 선물도 있어요. 네, 선물은 서인국 씨의 연락처.
와.
농담이고, 선물로, 네.
되게 스릴감 있다.
스리감이죠.
네.
네. 자, 그 선물로는 서인국 씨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 노브레싱의 예매권을.
와, 진짜요?
아, 그럼요. 네.
우와!
Wow, wow, unbelievable. 아, 장난 아니에요.
우와.
자, 예매권을 1인당 2매씩 드릴 거니까 이분들 누구랑 가야 되죠?
뭐, 아까 없다고 하셨으니까 뭐 친구분들이랑 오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첫 번째 먼저 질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혹시 질문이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질문이 마음에 안 들면 서인국 씨가 원하시는 대로 제가 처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요.
그래요? 일단
질문 마음에 안 들면 묵비권 행사하셔도 되고요. 네. 아, 그럼요.
해봅시다. 네.
네. 자, 알아서. 이런 질문이 대표적인 이상한 질문이죠? 네. 우리 영주 양이겠죠? 영주 군이면 큰일 나요. 영주 양이 보낸 질문.
네.
오빠 저 어때요? 영주야 어딨니? 나오세요. 어떤지는 봐야 알지. 자, 우리 영주 씨 어디 계세요? 자, 어디 계세요? 빨리 나오세요. 어디? 빨리 나오세요. 어디 계세요? 저쪽에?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기 힘든 곳에 있나요?
잠시만요.
네. 네네.
제가 영주 양을 봤을 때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죠?
네. 마음에 안.
그 대표적인 게 있죠. 뭐 마음에 드시면 초코우유, 마음에 별로 안 들면 딸기 우유 뭐 이런 거죠. 자, 일단 무대 위로 잠깐 모시겠습니다.
네.
이걸로 혹시 의자가 없어요? 네.
아니, 뭐 서서 하죠.
네, 그럼 이걸 좀 뺄까요?
네.
네, 이걸 좀 뺄까요?
그럴까요? 네.
자, 여기 가운데로 좀 자리해 주시고, 네, 가운데로 오세요.
네.
예. 자, 우리, 질문. 자, 이 질문은 제가 하면 감흥이 떨어지니까, 우리 영주 양이 직접 우리 서인국 씨 눈을 보고, 예. 자, 마이크 드릴 테니까 우리, 인국 오빠한테 아까 네가 하려던 질문 한번 하세요.
저 잠시만요. 저 눈곱 좀 뺄게요. <laughs> 아, 너무 가깝다. 네.
자꾸 이러면 경찰에 신고해야 돼. 여기 서 있어, 여기. 딱 서 있어. 달려들고 그러면 안 돼. 여기 아까 봤거든. 서인국 씨 보디가드 막 덩치 한 이만한 사람 takedown이에요.
없어요.
자, 답변 나왔어요.
아, 왜? 아니, 안 했어요.
답변 나왔어요.
안 했어요.
답변 아니에요?
안 했어요.
알겠어. 답변.
귀엽다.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귀엽네. 아, 우리 이분께는 서인국 씨가 직접 자필 사인 CD를 전달해 주시고, 혹시 인국 오빠 나온 김에 인국 오빠한테 뭐 부탁할 거 있어요?
네. 네.
포? 그냥 이거 받고 가래요.
이거 필요 없어요? 필요 없대.
서인국 씨 CD가 필요 없다고?
필요 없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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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악수 한번 해주시고, 악수 한번 해. 자, 알겠습니다. 우리.